여러분 안녕하세요. 엔팁입니다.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의 주제는 ENFP 친구가 적어준 Q&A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존감이라고, 저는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어떤 걸 잘하는지를 알고 그 분야에 대해서 웬만하면 잘하니까 약간 그런 자신감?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무엇보다 자기 객관화를 되게 잘하니까 이 자존감이 높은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못한다기보다는 다른 것들에 비해서 조금 능력치가 떨어지는 분야들을 잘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거 잘 못한다고 해서 의기소침해하거나 힘들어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다만 잘하는 분야에서 더 많은 그런 거를 잘 못할 때, 더 많은 실적을 내지 못할 때 조금 자책하는 게 없지 않아 있지만 웬만해서는 저는 제 자신을 믿는 편이거든요. 그리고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존재한다기보다는 이 사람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한다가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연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연기를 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제가 살아가면서 그냥 연기를 한 거니까 이 연기가 없다고 하더라도 제 인생이 무너지거나 그런 것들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제 자신을 잘 지키면서 살고 있습니다. 논쟁이 일어나면 드는 생각. 논쟁이 일어나면 일단 내가 맞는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할 것 같아요. 내 의견을 우기기보다는 상대의 의견에도 귀 기울이고 무엇보다 논리적으로 근거가 있는 한에서 얘기하도록 노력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그치만 설득시키고 싶은 그거는 놓칠 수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못 참지. 약간 이런 내 생각이 맞다 판단 들었을 때는 어떻게든 설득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이상형. 일단 외적인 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닥 엔팁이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제 개인 취향으로는 미소년 느낌이 있지만 몸은 남자인 박보검님 같은 스타일을 좋아합니다. 무슨 말인지 딱 알겠죠, 여러분? 그리고 내적인 자신을 갖고 있는 것들 중에서는 발전적이고 자기 개발도 잘하고 자기 관리되고 공부를 손에서 놓지 않는, 이 공부라는 게 국수사과영 이런 것도 되겠지만 삶의 지혜가 있는 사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무언가를 배우고자 하는 것들도 있는 그런 사람이 좋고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
힘들 때 필요한 건 저는 방법이 휴식이고요. 저는 필요한 거는 머니입니다. 금융치료 짱. 근데 결혼하고 싶어요. 사람에게서 에너지를 얻는 편은 아닌데 가족에게서는 얻는 편이기 때문에 약간 친구와 가족은 다른 느낌? 그래서 웬만해선 잘 얻지 못하지만 내 편이 있다면 같이 있는 그 시간만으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앞에 질문하고 중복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저의 에너지의 원천지는 잠과 한마디로 휴식이죠. 휴식과 개인 시간에서 옵니다. 저의 장점은 무수하게 많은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제 성격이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. 객관적이고 능력도 있고 하고자 하면 언제든지 이룰 수 있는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마음에 들어요. 근데 다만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거는 게으르다? 무언가를 끝까지 하지 못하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게 된 것들이 조금 있는 것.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제가 다 잘한다고 이렇게 말을 하지만 이 다 잘한다는 것도
자뻑이 아니라요. 정말 웬만한 건 다 잘해요. <laughs> 다 잘하는데 평균에서 조금 잘하는 정도? 이 정도의 능력치를 좀 여러 개를 갖고 있는 것 뿐이고요.
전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은 걸 알고 있고 그럼에도 저는 노력하는 제가 마음에 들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 친구가 적어준 Q&A는 이렇게 끝이 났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엔팁 친구들의 이상형과 저의 이상형이 일치하는 것들을 제가 자료로 모아놨어요. 그거를 편집해서 올릴 거고, 그 다음 영상에는 엔프피 친구가 바라보는 엔팁에 대해서 인터뷰를 따왔기 때문에 그 영상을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밤 보내세요. 참고로 이건 짜가예요. 이거 정품 아니에요. 이모가 만들어준 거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안녕.